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중1 2학기 지학사 4단원의 토의로 문제 해결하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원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 단원에서 중점적으로 학습하게 될 토의와 우리가 알고 있는 토론을 한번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토의의 목적은 정보, 의견, 사실 교환을 통한 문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거고요. 토론은 주장과 설득을 통한 의견 일치를 모색한다는 점에서 차이점을 갖습니다. 토의는요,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이 목적이지만 토론은 자신의 주장과 의견으로 상대를 설득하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말이에요. 토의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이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주장을 제시하지만 토론은 찬성과 반대 두 가지 주장으로 나타납니다. 참여자 간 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의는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공동의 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상호 협력적인 성격을 띠고 있어요. 하지만 토론은 찬성 측과 반대 측이 상대 측을 설득시켜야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경쟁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토의는요, 공동의 사고를 통해 다 같이 생각을 해서 최선의 해결책을 제시하고 선택하는 반면에 토론의 경우는 찬성과 반대 양측의 대립이 나타나고요. 상대의 의견을 비판함으로써 결론을 도출합니다. 따라서 토의는 문제 해결과 협력적인 사고를 요구하지만 토론은 논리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요구하죠. 그렇다면 이번 단원에서 공부하게 될 토의에는 어떤 유형이 있는지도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패널 토의입니다. 지식이나 경험이 풍부한 발표자들이 청중 앞에서 각자 의견을 발표하고 이 의견을 조정하는 토의를 패널 토의라고 하고요. 원탁 토의는요, 상하 구별 없이 3명에서 10명이 참여해서 자유롭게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문제를 해결하는 토의를 가리킨다고 해요. 그 다음에 심포지엄인데요. 특정 주제에 대한 다른 방면의 전문가 3명에서 5명이 각자 의견을 발표한 뒤 청중과 질의응답을 하는 형식의 토의를 심포지엄이라고 하고요. 전문가들이 참여한다는 점이 조금 특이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포럼인데요. 포럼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연설자가 간단한 주제 발표를 한 뒤 청중이 처음부터 토의에 참가해서 자신의 의견을 말하거나 질문하는 형식인데요. 처음부터 참여한다는 점에서 이 심포지엄과는 차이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토의의 절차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토의 주제와 토의 발표자를 소개하는데요. 이것을 하는 역할은 바로 사회자가 되겠죠. 토의 발표자의 제안이 제시되고요. 이 제안을 바탕으로 토의 발표자 간 의견 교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후에는 청중과의 질의응답이 이루어지고요. 토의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의 토의문을 함께 살펴볼 건데요. 우리 반이 함께한 소중한 추억을 어떤 방법으로 남길 것인가에 대해서 의견을 나누고 있는 토의가 되겠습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현선의 반이 토의를 준비하면서 작성한 회의록이 되겠고요. 토의 주제를 정하고 토의 절차를 정하고 역할을 분담한 후에 의견의 적절성을 판단하는 기준을 정한 이후에 발표할 의견과 뒷받침하는 이유를 마련하는 것이 토의 준비하기 단계에서 해야 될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친구들도 정리를 했었죠. 토의 절차도 정리를 하고 있고요. 토의 주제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역할 분담도 잘 했네요. 토의의 역할에는 사회자, 토의자, 청중으로 이루어진다는 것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적절성을 판단하는 기준도 친구들이 함께 정했네요. 자, 그렇다면 정보를 찾은 이후에 이것을 바탕으로 자신의 의견을 정리하는 것이 좋겠죠. 의견과 이유도 마련을 하고요. 토의가 시작되었습니다. 박현서라는 사회자 학생이요. 토의 주제를 제시하고 있고요. 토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토의 순서도 안내하고 있어요. 그러면 윤정은 임진호, 최나운 학생의 역할을 최나운 학생의 순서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토의자의 발언 순서까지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회자의 역할, 토의자의 역할, 청중의 역할을 묻는 문제도 해당 단원에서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각 역할을 맡은 학생들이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토의자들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자신의 의견과 그 다음에 이유를 차례대로 나열하고 있고요. 이 윤정은 임진호, 최나운 학생의 의견과 의견 제시 이유도 잘 연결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친구들의 의견 교환 후, 의견 제시 후에 물병, 시낭송 동영상, 면담 동영상 이렇게 세 가지 의견이 제시되었는데요. 자신의 의견을 제시한 이후에는 서로의 의견을 검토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비용 측면에서도 문제점을 검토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 그런데 정은이는 지금 상대의 말을 끊고 있어요. 토의 예절에 어긋납니다. 이런 부분을 묻는 문제도 출제될 수 있겠죠. 하고 타당성을 판단해서 협력적으로 의견을 수용하고 있어요. 돈을 모은다면 부담이 될 수 있으면 동영상을 만들어 공유하는 것이 더 좋다라면서 일부 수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면담은 시간 측면에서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최나운 학생은 이런 면담의 시간적 문제에 대한 대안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로의 <coughs> 의견을 검토하고 이제 대안을 제시하고 어떠한 부분은 괜찮은지 어떠한 부분은 조금 문제점이 있는지를 서로 의견을 공유하고 있는 단계가 돼요. 그런데 임진호 학생 같은 경우는 눈살을 찌푸리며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하는 부분도 있었어요. 우리는 토의를 통해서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이러한 태도를 보이면 토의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러니까 사회자가 지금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거나 존중하지 않는 표정과 말투를 드러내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토의자들의 토의 태도도 중재해 주고 있어요. 또한 다른 의견이 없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지도 토의 내용을 정리하는 것으로 사회자의 역할로 볼 수 있겠습니다. 토의를 이렇게 나눈 이후에는요, 청중의 질문이나 의견을 듣고요. 토의자들은 토의 내용을 경청하면서 질문할 내용을 정리한 후에 토의자들에게 질문을 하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회자는요, 최종 의견 모인 것을 토의 결과를 정리해주고요. 다음 토의의 주제도 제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토의 종료 선언도 사회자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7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를 토의와 토론의 특징으로 바르게 분류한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7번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를 잘 풀어보셨나요? 정답은 몇 번이 될까요? 바로 3번이 되겠습니다. 토의는 공동의 문제 해결, 공동의 문제 해결을 위해 참여자들이 협력해서 최선의 방안을 찾아가는 말하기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따라서 이 니은과 디귿이 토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반면 토론은요, 특정 논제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 측으로 나뉘어서요, 각자의 주장이 더 논리적으로 타당함을 증명하면서 경쟁하는 말하기에 해당이 돼요. 따라서 이 기역과 리을은 토의가 아닌 토론의 특징으로 봐주시는 것이 적절하겠습니다. 해당 단원에서는 말하기 방식을 평가하는 문제나 혹은 내용일치 문제, 참여자에 대한 설명, 토의 참여자들의 역할에 대한 문제가 중점적으로 출제가 되니까요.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내용을 잘 정리해서 해당 단원에서도 좋은 성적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